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갈릴리 바닷가 근처의 한적한 곳으로 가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수많은 군중이 따라왔어요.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며 가엾이 여기셨어요. 그들은 지치고 배고팠으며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하고 가르치기 시작하셨어요.
예수님, 시간이 늦었습니다. 사람들이 배가 고픈 것 같아요. 그들을 마을로 보내서 음식을 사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 그럴 필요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예수님, 많지는 않지만 제가 가진 것을 나누고 싶어요.
네오의 마음이 참 아름답구나. 하나님께 감사드리자.
예수님께서는 빵과 물고기를 들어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지요.
음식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기적이에요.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어요.
우리 모두 배부르게 먹었어요.
모두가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남은 음식이 12바구니나 되었어요. 믿고 나누면 축복이 넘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